네, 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오늘 주제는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학교 생활이나 친구들과의 관계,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종종 지치고 걱정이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누구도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서 외로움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예수님의 승천이라고 하는 주제인데요. 왜 예수님의 승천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왜 승천하셔야만 했는가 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승천이 오늘 우리와 무슨 연관이 있는가? 예수님의 승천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들에 답을 주는 오늘 본문이지요. 첫 번째로 예수님의 승천은 예수님이 우리의 확실하고 확고한 변호사가 되셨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승천하셨습니다. 마치 이제 갈게 라고 인사하면서 떠나시듯이 모든 제자들이 보시는 가운데에서 그 눈으로 보고 있는 한가운데 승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것을 굳이 보여주셨을까요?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계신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뭘 하시길래 굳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야만 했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따르면 바로 우리의 하늘 변호사가 되어주시려고 올라가셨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장 일 절 말씀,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대언자, 즉 법정의 바리스터와 같은 분이 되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때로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를 지을 때마다 확고하고 확실한 우리의 변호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아버지, 제가 누구누구의 죄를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 다 갚았음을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 그 사람의 죄와 실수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든든한 사실이지요. 이것은 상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고 계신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진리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바로 앞에서 이러한 요구를 하실 수 있는 자격이 있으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이러한 요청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요청대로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예수님의 변호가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아무도 당신 편이 아닌 것 같고 혼자인 것 같을지라도 예수님께서 당신의 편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당신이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은 항상 당신의 편이 되어 주시고 당신을 위해 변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참 큰 위로와 담대함을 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승천과 관련해서 생각해 볼 것이 예수님께서 떠나신 것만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셨는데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은 그럼 어떻게 된 건가요? 예수님이 거짓말하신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은 것이죠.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해서 지난번에 배웠었던 예수님의 두 가지 본성을 기억해야만 하겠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신적인 본성과 바로 인적인 본성, 두 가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모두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듯이 예수님의 인성, 즉 예수님의 육체와 영혼은 우리와 함께하고 있지 않은 것이 맞습니다. 예수님은 physically하게는 지금 이 땅에 우리와 같이 하고 계시지 않은 것이에요. 그런데 그가 우리와 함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의 신성, divine nature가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성이 아니라 예수님의 신성으로 지금도 온 우주에 충만히 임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 우리는 혼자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이것을 느낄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께서 지금 그분의 divine nature, 신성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감동을 받은 자들만 느낄 수 있는 감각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시므온이라고 하는 한 노인이 등장합니다. 그는 아주 성령으로 충만하고 경건했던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그 노인은 휴먼 네이처, 인성으로 아기에 불과했었던 예수님을 보고 바로 그분이 메시아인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님을 안고 찬양했던 것이죠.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에 이 내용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중 삼십 절에 내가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기를 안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이것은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신성을 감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또 오늘도 구해야 할 것은 바로 성령 충만함입니다. 성령의 내주 충만이 없으면 우리는 예수님이 마치 너무 멀리 계신 분 또는 예수님은 내 인생에 무관심한 분처럼 느껴지게, 어, 마련이기 때문인 것이죠. 오직 성령의 내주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임재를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성령님이 내주하시고 충만히 우리 가운데 계실 때 우리를 날마다 예수님 가까이 있듯이 느끼도록 예수님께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떠나가 버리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나와 함께 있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승천은 우리의 미래에 대한 보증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미래에 가게 될 곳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것과 똑같이 우리도 하늘에 올라가 천국의 시민이 될 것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약속하셨던 부활의 날, 그 마지막 날에 하늘에 올라가 계셨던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 천국으로 들어 올리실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도 천국 시민으로서 모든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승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이번 한 주도 평안과 위로를 얻고 담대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